제겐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영순이란 친구가 있습니다. 살면서 가장 힘들고 고독했던 시절에 현실에서 잠시 도망쳐 나온 마음, 그 어찌할 수 없는 근심 보따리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운 적이 있습니다. 그때 사랑하는 친구를 부르며 써내려간 외롭고도 아픈 연서, 석고처럼 그 자리에 굳어진 채 지금껏 홀로 외로웠을 추억을 소환해 봅니다. 친구에게 사랑한다는 말 꼭 전하고 싶어서. 친구 조춘희. 순아, 목 놓아 울어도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계절 하나가 또 지고 있다. 아파트 마당에 쌓인 은행잎을 야속한 듯 쓸고 있는 경비 아저씨 어깨 위로 수없이 흩날리는 낙엽을 보며 가슴 속에선 알 수 없는 눈물 한 송이 덩달아 지고, 여름내 담장 줄기차게 기어오르던 호박넝쿨도 진 다 내어준 마른 잎새만 남겨두고 잘 익은 심장 하나 누군가에게 선뜻 내어주었다. 가을은 이렇듯 누군가를 위해 심장까지도 떼어줄 수 있는 계절이었더냐. 다시 올 시절을 위해 한 마음으로 기도에 들자꾸나. 홀로 된 친구 남편 따라 갈 수 없었던 길, 서러워할 사이도 없이 발뒤꿈치 터지도록 삶을 일구던 석이 엄마도 이젠 할머니가 되었겠구나. 순아, 불타던 여름이 구워낸 구릿빛 이마가 모두 건강해 뵈는 요즘 마음자리 하나 없이 넘치는 것이 흠이다. 상대적 빈곤에 시달리는 건 남들 열심히 땀 흘릴 때 게을렀던 탓이리라. 이런 흔들림과 뉘우침 속에서도 신의 운행은 여전하시고 어리석은 자만 속절없이 애가 끓는다.
해질녘 노을 남한 강물에 잠길 때면 어둠을 짚던 개 한 마리 여전히 대를 이어 컹컹대겠지. 빛이란 빛 죄다 침상에 든 밤이 오면 흔들리지 않는 우정 함께 껴안고 그때 그 무명 이불 속에 발 묻고 꾸지랬던 유년 불러내 보자꾸나. 순아, 메뚜기 잡다 보드란 팔뚝 볏잎에 베이면 자지러지게 울던 기억나니? 깻잎 따서 도시락 찬 해달라고 올케에게 내밀면 기특한 우리 신우 어느새 살림꾼이네. 꾼이라는 말을 나는 그때 최초로 들었다. 지금껏 나는 꾼되기 위해 용썼지만 꾼은커녕 바람무늬도 갖지 못한 채 내 안부에만 촉각을 세우는 계절이다. 푸른 깻잎 사이사이 파, 마늘, 고춧가루, 깨소금, 우리들 꿈처럼 달큰한 슈가도 넣고 밤새 재워놓았다 햇살밥 지어 도시락 싸주면 한나절도 못 배기고 자꾸 열어보던 꿈을 먹듯 도시락 까먹으면 하늘은 온통 기쁜 강이었지. 단발머리 흩날리며 누런 들판을 함께 내닫던 순아, 이제 우리 다시 돌아올 계절을 꿈꾸자. 마지막 잎새 하나까지도 비워내고 순한 기억 속으로 침잠하는 나무를 보며 우리도 새롭게 잎 피울 그날을 준비하자. 순아, 앙상한 나뭇가지 사이로 눈썹달이 지고 있다.